인트로. 배경음악 부드럽고 웅장한 느낌. 화면 세계 지도가 펼쳐지고 동서양을 오가는 애니메이션 효과. 나레이션. 미는 시대를 초월한 언어입니다. 그렇다면 서양과 동양을 대표하는 최고의 미녀는 과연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들을 최고라 부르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본론 마이너스 서양 최고 미녀. 화면 옛 헐리우드 영상 마릴린 먼로 등장. 나레이션. 서양을 대표하는 미녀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 마릴린 먼로 메덜런 먼로. 그녀는 단순한 외모를 넘어 섹시함과 순수함이라는 두 가지 상반된 매력을 동시에 지녔습니다. 1950년대 그녀는 풍만한 곡선미와 금발머리, 눈웃음 하나로 전 세계를 사로잡았죠. 화면 마릴린 먼로의 짧은 인터뷰나 영화 장면 삽입. 나레이션. 서양이 이상으로 삼은 미의 기준은 자유로움, 당당함, 그리고 자연스러운 매력이었습니다. 그녀는 완벽하지 않기에 더 아름답다는 서구적 미의 철학을 대표합니다. 본론 마이너스 동양 최고 미녀. 화면 고전적인 동양 화풍과 함께 양귀비 그림 등장. 나레이션. 동양에서는 누구보다 이름이 높은 미인 바로 양귀비입니다. 중국 당나라 시대 그녀는 꽃도 부끄러워 숨었다는 말이 있을 만큼 아름다웠다고 전해지죠. 화면 양귀비를 다룬 영화나 드라마 클립. 나레이션. 동양에서 추구한 미의 기준은 우아함, 부드러움, 신비로움이었습니다. 양귀비는 하얀 피부, 풍성한 몸매, 은은한 미소로 절세가인이라는 찬사를 받았죠. 그녀는 단순한 외모를 넘어 시대를 빛낸 기품과 매혹까지 갖추었습니다. 비교와 마무리. 화면 마릴린 먼로와 양귀비의 이미지가 나란히 배치. 나레이션. 서양의 미는 자유와 생명력을, 동양의 미는 신비와 품격을 말합니다. 서로 다른 문화 속에서 최고의 미녀들은 각자의 시대와 세계를 빛냈습니다. 화면 아름다움은 시대를 넘어 마음을 울린다라는 자막 등장. 나레이션. 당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아름다움은 어떤 모습인가요? 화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유도 화면.